이래 약했던 것 같기도 하고.
빨리 끝내고 밥 먹으러 가자고.
어? 아, 얘였어?
나만 믿고 다들 집중해줘.
아파하는 테디, 아련한 기억 기본값 십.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턴 시작 시 수치만큼 방어 레벨 증가를 얻음. 패배 시 일 감소. 음, 패배를 시켜야 되네요. 애정 표현. 뭐고? 속도 왜 이래 우리 팀. 허허, 이게 맞나. 다음 턴에 사용시 다음 턴 어... 수비력 감소 부여, 저주 일 부여. 뭐 꼭 합을 해야 되는 건 아니고. 마구 할퀴기. 아, 여기서 이걸 쓰긴 좀 그런데 애매하네요. 뭐 데미지가 그렇게 세게 들어오는 건 아닌 것 같으니까 합 가능 반경. 음, 요렇게 가둡시다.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이런. 유효타 좋아. 계속 집중하지.
체력이, 와, 체력 천팔백 정도네. 이거 세격이 그다지 효과가 크게 없는 것 같다.
이런. 아군 대열이 무너졌다.
어, 다 보통보통 견딤이네.
재정비를 해보는 게 좋아.
질투에 좀 약할 것 같긴 하다. 부정적인 효과가 적은 대상을 우선으로 지정. 사용 시 대상에게 부정적인 효과가 없으면 거친 애정 표현을 사용. 아, 이거. 오, Hi. 반갑습니다. 직전 턴에 애정 표현으로 합을 한 대상을 지정. 대상이 보유한 부정적 효과의 종류수가 자신의 아련한 기억보다 많으면 다음 턴은, 다음 턴에 서글픈 포옹을 사용. 서글픈 포용, 포용, 어, 포옹은 아직 안 나와. 대상에게 부정적인 효과가 없으면 피해량 백 퍼센트. 어... 있죠. 아, 근데 좀 세네. 많이 센데. 이걸 먼저 때리고 애착. 공격자가 이 효과를 보유한 대상을 공격할 때 수치만큼 합의력 증가. 합승리 후 적중. 다음 턴에 취약 부여. 얘 들어가고 이거 들어가면 이기겠다. 상관없을 것 같고.
어, 또 속도가 발목을 잡네. 합승리 시의 착부여, 협패배 착부여. 이걸 못 뺏어가네. 사용시 사용시 격중시 애착. 뭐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니까 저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한번 가볼까? 우울에 되게 약할 것 같은데 얘
예술이 뭔지 보여주지.
아파하는 테디라서. 이디코인 뭐니? 호달라고 씨. 오케이. 아, 이걸 지네. 별로 안 약한 것 같죠?
음, 효과는 미비하지만 모든 행동이 고효율일 수는 없는 거니까요.
네. 대체 뭐에 약한 거지? 질투에 약한가?
누님, 그 다음 말은 속에서 삼키세요.
아, 질투에 약하구나. 아하, 그렇구만. 속도가 왜 이러지? 속도가 억가가 좀 심하네요. 작전탄의 애정 표현으로 대상 변경 불가. 이걸 한번 써볼까? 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나쁘지 않네요.
공격한다!
조졌다. 다음 턴에 료슈 죽겠는데? 어, 질투가 약점이니까 다음 리트할 때는 질투 위주로 편성을 좀
이 정도까지만 지어줄게요.
방금 공격은 좋았어.
해야겠다.
이대로만 계속해보면 좋을 텐데.
일단 그래도 어떻게 천오백까지는 깎았는데?
나 때는 저 정도면 기합으로 견뎠는데 요즘 친구들은 허약하군.
또 옛날 이야기네요.
어, 류슈한테 공격 안 가네. 당연히 갈 줄 알았는데. 어? 아, 뽀대가 필요하다. 와, 뭔 육부야. 어차피 저주 삼은 받잖아. 그러면 합을 안 하고 그냥 맞아주는 게 낫다는 판단. 이거 맞아줘도 크게 아프지 않고.
행동을 개시합니다.
어? 나태 좀 센 것 같은데?
효과적이네요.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
나태가 약간 세게 들어가는 느낌? 음, 나태가 좀 잘 들어가네. 뾰족한 못이 잔뜩 박힌 곰인형이 아련한 기색으로 우리를 바라본다. 어... 안아준다. 시선을 피한다. 안아준다. 어떻게 할까? 히스플리, 히스클리프 수감자가 곰인형을 안아주었다. 뾰족한 못에 전신을 찔리고 있지만 그럼에도 히스클리프 수감자는 행복한 곰인형의 몸짓에 기분이 한결 좋아진 것 같다. 체력 피해 정신력 회복. 아하, 메타 합의력 감소 얻음.
너 왜 뿌듯해 보이냐? 내가 해낸 건데.
실수하는 건 괜찮아.
음흠.
나도 자주 덜렁대서 수첩에 모든 걸 적어놓으며 다녔거든.
저런 느낌. 나태 좀 약한 것 같은데?
마음만 약해지지만 않으면 되는 거야.
분노랑 질투에 약하네요. 와, 이거는 어, 하나씩 꼭 쓰게 만드네. 이거를. 코인 하나짜리로 만든 게 낫겠지. 완전 공명입니다.
좋아, 간다.
그레고르가 저 뭐야 그레고르가 요거 이 스킬을 썼는데 위에 관통 공격을 가진 친구가 없네.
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
보니까 관통 약점인 것 같아요. 와, 출혈 십칠 뭐야.
내가 응원하는 게 도움이 되긴 하려나?
관통 약점이고.
아, 힘내긴 해보자고.
서글픈 포옹. 직전 턴의 애정 표현으로 하벌한 대상을 지정하고 대상에게 입히는 피해량이 영으로 고정. 다음 턴까지 취약 이어듬. 턴 종료 시 흐트러짐. 어... 아, 쏟아가지고 왔구나. 나 현상은 안되고. 적중 시 대상의 정신력을 최대로 해. 파우스트가 못 맞아주겠네.
먼저 간다!
허허. 야, 출혈 십칠 진짜. <laughs>
이번 의뢰가 끝나면 선배에게 찻집을 같이 가자고 해보려고요.
큰 분노 질투 약점이잖아.
음, 그건 월세가 해결되면 생각해볼게.
오케이.
서, 선배님, 언제 오셨어요?
파우스트 삼 스킬 좋구요.
무슨 일인가요, 관리자님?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와, 딜 잘 들어가는 거 봐.
시원하네. 아, 술맛을 돋궈주는 좋은 공격이었어.
약점을 잘 찌른 것 같네요.
어, 나 근데 지금까지 테디 패시브 안 본 거 같은데. 뭐 있나?
이 기세로 가면 우리가 질 거라는 거 알고 있지?
턴 시작 시 모든 적이 애착을 보유하였다면 광역기를 사용하는 거겠지? 바늘 코인 스킬을 사용하여 적에게 적중 시 출혈 위력 삼을 부여하고 다음 턴까지 방어 레벨 감소 이 부여. 아, 이게 에코구나. 대상이 출혈 상태일 경우 효과가 강화되어 출혈 위력 오 부여. 와, 저거 좀 세네. 아련한 기억 십원. 대상이 보유한 부정적 효과의 종료수 세 개당 기본 위력 일 감소. 이제 대충 어, 이백오십 정도 깎아야 되네요. 한 턴에 깎을 수 있다면 그렇게 성공이 되고.
근데 그렇게 못 갈 듯?
좋아, 간다.
딜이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아파요.
아, 아니, 그...
이백오십은커녕 오십도 못 깎았는데?
말을 아끼죠.
금.
적들이 우세해. 음, 며칠 동안 합동훈련을 계획해봐야겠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두 턴 동안 모든 합을 다 이겨야지 이제 얘가 영이 되면서 방금 전처럼 흐트러지는 기믹을 가져오는 거구나.
훈련을 하고 나면 다들 많이 달라지더라고.
그런 느낌. 근데 씨, 속도가 이런 걸 어떡해. 젠장. 속도가 억까한다고. 속도가 억까하잖아요. 됐다.
예술이 뭔지 보여주지.
오, 딜 좀 들어간다. 그레고르가 그나마 딜 좀 들어가네요. 확실히. 흐트러진다. 다음 턴 흐트러지면 돼. 아.
그래, 다 조질 수도 있지. 뭐 와르르 무너져도 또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누님, 제발.
어글픈 포.
의뢰자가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다음 턴까지 취약 이어드.
아이고,
속도가 억까하는구만. 하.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어, 어쨌든 이 정도면은 대충 이긴 거 아닐까. 쉣.
다음 판단을 부탁합니다.
이긴 거 같네요.
그래, 다 조질 수도 있지. 뭐 와르르 무너져도 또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에고 자원은 조금 아낄까?
누님, 제발. 의뢰자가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아이고.
완전 공명으로다가
좋아, 간다.
에고, 에고 자원은 최대한 아껴야지.
마지막 기회예요.
흠, 그리웠던 옛날의 봉.
생각 잘하세요.
아!
후회하지 않게.
합패배. 이 스킬로 적에게 입히는 피해량이 절반으로 감소. 합에서 승리하였다면 흐트러진 피해까지 입힘. 어? 우리 애들 왜 공격자가 이 효과를 보유한 대상을 공격할 때 수치만큼 합의력 증가. 음흠. 아, 그래서 방금 이십오까지 갔던 거고. 우리는 합의력 왜 올랐지? 우리는 합의력이 왜 올랐지? 턴 종료 시 체력이 삼십 퍼센트 이하인 상태라면 모든 적에게 애착삼을 부여하는 대신 다음 턴에 공격 레벨 감소. 아하, 이것 때문이구나. 공격 레벨 감소가. 음, 가야겠죠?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제일 아파하는 질투 속성으로다가. 아, 근데 진짜 안 깎인다.
순서에 따라 대상을 제거합니다.
따세.
좋아. 어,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어?
상태가 안 좋은 아군이 있어.
저분을 신경 쓰면서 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기다려봐. 치료하기에 적당한 제품이 어디 있을 텐데.
행동을 개시합니다.
와, 나 태공명. 반격은 합패배 못 졌다. 아쉽다. 두 명이나 흐트러져 있을 줄이야.
아?
우리가 우세를 점하고 있어.
사글편포.
하지만 여기서 방심하면 안 돼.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대충 끝난 거 같죠?
지휘팀이라면 완벽하고 빈틈없이 모든 걸 끝마쳐야 하지 않겠어?
<laughs> 이번 건 얕았군 그래.
영감님도 눈치채셨나 보네.
늙은 몸엔 그만큼 경험이 쌓여있는 법이지.
아따, 아프게 때린다.
아?
끝났나? 끝낼 수 있나? 못 끝냈죠?
방금 건 제대로 된 공격이 아니었는데.
예술이 뭔지 보여주지.
지지.
손쉽구만.
혹시 너희들 중에 매뉴얼을 제대로 안 읽고 온 사람들이 있는 걸까?
휴.